안녕하세요. 저희는 연세대학교 행정학과 사회문제 해결을 위한 공공정책 수업을 듣고 있는 파밀리쥐 팀입니다. 파밀리쥐 팀의 연구 주제는 폐교형 스마트팜을 통한 사회적 재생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는 도심 폐교를 스마트팜으로 재생시키고 이를 매개로 지역 복지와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을 연계한 복합 모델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2025년 기준 전국 폐교 수는 4,008곳에 달하며 특히 수도권에도 미활용 폐교가 상당수 존재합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심에서 방치되는 부지들은 공간 활용 측면에서 큰 손실이 됩니다. 한편 도시농업과 스마트팜은 기후위기, 식량안보 대응은 물론 지역사회 복지 및 일자리 창출을 결합할 수 있는 복합 공공 인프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발달장애인 및 고령층 등 취약계층의 경제적, 사회적 참여를 확대하는 실질적 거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폐교가 공공성, 규모, 접근성 면에서 도심형 스마트팜의 최적 후보지로서 도시 유휴 공간 해결과 사회적 약자 일자리 창출이라는 핵심 목표를 동시에 충족하는 정책적 대안이 될 수 있음을 제시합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도심 내 유휴 공간인 폐교를 활용하여 도심형 스마트팜 모델을 구축하는 방안을 탐색하는 데 있습니다. 저희는 우선적으로 은혜초등학교 부지를 선정하여 공간 특성과 활용 여건을 검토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심형 스마트팜의 사회적 타당성을 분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지, 일자리, 지역 공동체가 연계된 도심형 스마트팜 모델의 실현 가능성과 지속 운영 조건을 도출하는 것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본 연구의 초점을 폐교 활용 도심형 스마트팜 모델의 사회적 타당성 분석과 복지 일자리 연계 스마트팜의 실현 가능성과 지속 가능성 연구 두 가지에 맞추어 정책적 제언을 제시합니다. 기존의 선행 연구에서 다룬 폐교 활용 방안은 다양하며 폐교의 공공성을 유지하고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청소년 수련원 및 교육시설, 은퇴 주거 및 노인 돌봄시설, 소규모 스타트업을 위한 공용 오피스, 그리고 문화예술시설 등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본 연구는 도심형 스마트팜이 가진 지역 커뮤니티 형성 효과 및 사회적 농업 기능의 가치에 주목합니다. 스마트팜은 농업 활동을 통해 취약계층에게 돌봄, 교육, 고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적 농업의 기반이 되며 서울시도 관련 조례에 도시농업 활동을 명시하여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팜 사업 추진의 가장 큰 제약 요인은 경제적 지속 가능성, 즉 수익성 문제입니다. 높은 초기 투자 비용과 유지비 부담으로 인해 안정적인 판로와 수익 구조 설계가 필수적이며 이는 동부 팜하웅의 실패 사례를 통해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폐교 활용 사업은 지자체, 사회적 협동조합, 기업 등이 참여하는 컨소시엄 구조를 이룰 가능성이 높으므로 사업 초기 단계부터 지속 가능한 수익 창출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핵심 과제입니다.
저희 파밀리쥐 팀은 도심 폐교 활용 스마트팜 모델 구체화를 위해 은혜초등학교 부지 및 광명장애인 종합복지관, 여주시 푸르메 소셜팜에 대한 현장 답사를 실시했습니다. 은혜초등학교 부지는 서울 은평구에 위치하여 대중교통 접근성이 우수하고 노인, 장애인 인구 비율이 높아 복지 수요가 높은 지역적 특성을 갖추고 있었으며, 기존 교사 건물은 모듈형 수직 스마트팜 도입에 적합하고 기존 전력 및 상수도 인프라 재활용을 통해 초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물리적, 경제적 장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광명장애인 종합복지관 답사를 통해 취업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에게 맞춤형 직무개발과 전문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치유농업 및 일자리의 질적 전환을 달성하는 방식을 확인하였고, 이를 통해 은혜초 모델이 나아가야 할 사회적 복지 방향성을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익성 한계로 인해 공적 지원 체계와 우선 구매 시스템이 필수적임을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주시 푸르메 소셜팜에서의 답사에서는 컨소시엄형 표준사업장 모델이 기업과의 안정적 우선 구매 계약과 정부 지원금을 확보하여 막대한 초기 투자 리스크를 분산시켰고, 농산물 판매 외에도 체험 및 카페 운영 등 육체산업 형태의 수익 모델을 다각화하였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은혜초 모델이 직면할 수 있는 경제적 지속 가능성 문제를 해결하는 구체적인 운영 전략과 구조를 구상할 수 있었습니다. 본 연구의 법적 그리고 제도적 검토를 종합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은혜초등학교 폐교 부지 활용 스마트팜 복합시설 구축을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법적 절차 및 전략이 최우선적으로 추진되어야만 합니다. 첫째, 사립학교법에 의거하여 은혜학원과 서울시 교육청 간의 재산 용도 변경 사전협의 및 허가 절차가 필요하며 약 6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 건축법에 따라 은평구청에 건축 허가 신청 및 복합 용도시설 승인을 받아야 하며 약 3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셋째, 대기업 파트너 유치 후 장애인 고용촉진법에 따른 고용노동부 표준사업장 인증을 신청해야 하며 이는 약 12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 연구에서는 스마트팜이 단순 영리시설이 아닌 체험, 치유, 직업훈련이 함께 이루어지는 복합 복지문화센터로서 기능하게 하여 공공성을 확보하는 데 방점을 두었습니다. 도심지를 그저 농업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은 수익성과 합리성 측면에서 모두 적절하지 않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복합복지문화센터로서의 스마트팜 모델은 공공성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그 존재의 필요성을 확보하고 지역의 주요 인프라로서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합니다. 폐교형 스마트팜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서는 초기 진입 장벽인 막대한 설비 투자 비용을 해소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이를 위해 스마트팜 벤처 육성 지원, 보급 확산 사업 등을 적극 활용하여 초기 모듈 설치에 필요한 제반 비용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인력 수급 과정에서 지역 내 사회복지재단, 평생교육원 등 유관기관과 연계하고 검증된 전문 인력 및 지역 인재를 우선적으로 채용함으로써 기존 스마트팜과의 차별점을 제시합니다.
지역민의 일터이자 커뮤니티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지역사회에 녹아들게 됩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이 모델은 폐교 공간을 복지와 문화가 결합된 공공공간으로 조성하고자 하므로 일반 상업시설에 비해 수익성 측면에서 구조적인 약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정부의 보조금 지원 외에도 사기업과의 MOU 체결, 기업 사회공헌 활동 유치 등 민간 차원의 후원 모델을 적극적으로 발굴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간 재단 또는 사단법인이 주도적인 운영 주체가 되어 창의적인 사업을 펼치되 정부는 목적에 부합하는 보조적 지원을 수행하고 사기업의 후원을 연결하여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다층적 협력 구조를 확립해야 합니다. 은혜초등학교의 운동장과 인접한 본동, 후면 경사지의 유치원동, 부속 관리동 각각의 접근성과 독립성을 고려하여 활용 용도를 나누었습니다. 첫째로 학교 본동은 외부인의 접근이 가장 용이하기에 지역 주민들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문화체험 공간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총 4층의 학교 건물을 마켓, F&B 공간의 1층과 교육 및 체험 공간의 2, 4층으로 나누어 활용하고자 합니다. 생산 작물은 공간 기능과 작업 난이도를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본동은 교육적 가치와 용이성을 고려하여 생육 주기가 짧은 작물을 배치하고 전문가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고부가가치 작물 또한 배치하였습니다. 둘째로 본동 뒤편 경사로에 위치하여 상대적으로 독립된 유치원동은 장애인 근로자가 근무하는 전용 생산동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외부 자극에 예민한 발달장애인의 정서적 안정을 위해 주 활동 공간을 본동과 분리된 공간에 배치하였습니다. 생산동에는 장애인 직무 적합성과 시각적 명확성을 고려하여 식물 조직이 단단하여 쉽게 무르지 않는 작물들을 배치하였습니다. 셋째로 본동에 부속된 관리동은 시설 운영과 대외 업무를 총괄하는 운영본부로 설정하였습니다. 본 모델은 단순한 장애인 고용을 넘어 그들이 직업적 역량을 발휘하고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따라서 장애 유형 및 특성에 맞는 기준을 세우고 이에 맞춰 직무를 배정하고자 합니다. 1단계는 단순 반복 및 생산 직무, 2단계는 기계 조작 및 가공 유통 직무, 3단계는 데이터 관리 및 서비스 직무로 나누었습니다. 1단계 직무에는 주로 변화보다는 반복적인 루틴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발달장애인, 2단계 직무에는 경증 발달장애인 또는 상지 기능 활용이 원활한 지체 청각장애인, 3단계 직무에는 이동에 제약이 있으나 인지 능력이 우수한 지체 및 뇌병변 장애인을 배치하였습니다. 장애인 근로자가 안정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비장애인 전문 인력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이들은 장애인 근로 환경 조성을 위한 비장애인 복지사 혹은 보조자 역할을 넘어 함께 스마트팜을 일궈나갈 수 있는 연대와 상생의 역할을 맡습니다.
직무 지도, 시설 운영, 행정 및 사무관리, 스마트팜 설비 안전관리 등의 직무에 배치할 수 있는데 특별한 자격을 요하지 않는 직무의 경우에는 지역 내 경력 단절 여성, 은퇴 노인 등을 우선 고용해 지역의 상생 공간이자 일자리 창출의 거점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지역 노인복지센터와의 협력으로 노인 일자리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도 방안으로서 제시합니다. 본 모델의 재정적 자립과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농작물의 단순 생산 및 판매, 즉 1차 산업에 그치지 않고 가공 및 서비스 체험을 융합한 6차 산업 모델로의 확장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지역 아동 및 청소년 대상 생태체험 프로그램, 스마트팜 교육 프로그램, 지역 상생성 F&B와 마켓 등을 운영하는 형태를 제시하였습니다. 연구에서는 현장 답사 결과에서 확인한 높은 노인 및 장애인 복지 수요라는 지역 특성을 모델 구상에 적극적으로 반영하였습니다. 폐교를 취약계층 우선 고용을 위한 일자리 창출 거점으로 재정의하여 모델의 공익성과 정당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실패 사례를 통해 경제적 위험을 파악하고 이에 대응하여 생존 전략으로 6차 산업 모델로의 확장을 제시하여 재정적 자립 가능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지역 주민의 참여 방안을 제시하여 폐교가 지닌 지역 공동체의 사회적 맥락을 이어가기도 하였습니다. 이 모델이 실효성을 갖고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연구의 한계점으로 지적된 사항들을 보완하는 후속 조치가 필요합니다. 비용 대비 편익 분석을 명확히 하고 예산성과 관리 체계를 구축하여야 하며 주민 수용성을 제고하고 님비 현상 해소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투명한 정책 이행 평가 및 환류 시스템을 도입하여 운영 투명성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추가로 법적 규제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지자체 차원에서 규제 샌드박스 도입을 적극 검토하거나 관련 주체 간의 신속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전담 TF팀이 구성되어야 합니다. 해당 모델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정교한 수익 모델 설계, 지역사회와의 긴밀한 소통, 제도적 장벽을 넘기 위한 민관의 적극적인 협력이 요구됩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